어, 배가 너무 아픈데? 큰일 났다 기분이 이상해 내 뱃속에서 똥아가 나오기 시작해 어? 이녀석들 좀 자신이 있나 본데? 이렇게 내리자자 가는 거는? 어? 근데 아무도 없다 잘 먹겠습니다 어, 배가 너무 아픈데? 큰일 났다 얘들아 빠르게 1등하고 나 화장실 보내줘 으아 나... 으아아 기분이 이상해 내 뱃속에서 똥아가 나오기 시작해 얘들아 가보자 저기 앞에서 있는 친구들이랑 교전 한번 하면 될거 같은데? 이건 해야지 나이스 바퀴는 쳐야지 가버렷 안 되는 걸 욕심을 좀내버렸네 어, 배아파. <목소리> 어! 그만 아프고 싶어요. 어, 얘들아 미안하다. 내가 마음이 급했다. 똥좀 급했다. 똥좀 싸고 올게. A few moments later. 와, 행복 별거 없다. 행복 진짜 별거 없어. 그냥 배 아플 때 화장실 가서 시원하게 캐빈 하면 그게 행복 인기라. 야, 씨, 막한 20분 가까이 앉아 있었네. 아, 막 덜겠네. 똥 거지 해지겠다. 야, 다시 가보자잉. 뭔가. 이렇게 좀 더러운 얘기지만 그냥 좀 시원하게 캐변하고 오니까 아 그냥 좀 새롭게 태어난 기분이야 이 뭐랄까 밤에 이제 푹 자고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진짜 한 7, 8시간 자가지고 푹 잤어 스트레스 쫙 풀린 상태에서 야무지게 기지개 핀 듯한 그런 느낌이야 지금 이 상태면 오늘 랭크는 수월하겠는데? 어 주세요 주세요 감사합니다. 오늘따라 나의 애인이 쓰레기 같아요. 어이 이미가 이상해요. 오케 야, 이. 아 맛있어 저, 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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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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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 저, 다 건너가죠 아이, 같이 들어오면 어떡해, 얘들아. 각을 걸리는 건이나 뭐야? 헐! 할 씨발 있는 줄 알았네. すいません。 그래도 2등 했자니까 다행이다. 전망할 뻔했네. 음. 여기 한자시 한번 해볼까? 두 팀인데 절대 먼저 싸워주지 마. 제일 먼저 싸우면. 오, 어, 아, 반갑습니다. 잘못 먹 뜁니다?

하나 진짜 피해. 너 일로 와. <목소리> 일로 와, 이 새끼야. 어만가 야, 야, 움직이면서 먹어, 임마. 아니, 뭐. 부동자세로 그걸 먹고 있냐. 누가 부조리 시켰냐. 너네 어, 나 쌌지. 일로 와. 일로 와. 너네가 나쐈잖아너네도 한번 당해봐 너네도 한번 당해봐 어이, <목소리> 아, 삐바. 삐요아 크레이버? 호시~~ 크레이버 바호시 <목소리> 가자! <가지야! 목소리> 어나 난 이게 맞나 의문이. 씹세야 일로 와. 어, there. 필. I'm here, so let's get you a do-over, huh? Nice! Oh, dude, you're mine. Watch out! 나이스! 좀 눌러라, 좀! 아니, 옆에가 뚫려있다구요! 여기 옆에가 뚫려있어요! 쉽대야, 진짜! 싸운다 사운드, 사운드! 나이스! 아, 패스파인더 야 쉐끼야 허허 기모찌 이거지 이거지 결국 1등 해버리지 앙 따봉이요